반갑습니다, 여러분. 더문 채널의 샘버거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락이 좀 시작됐고, 아직 하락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 오늘 방송 순서부터 말씀드리면, 지난 방송 복귀해보고요. 현재 비트코인, 알트코인 상황 말씀드리고, 세 번째는 이제 앞으로 미래. 어쨌든 우리는 미래를 예측하고, 예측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또 대응하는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미래를 대략적으로 예측해보고 하는 식으로 방송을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커뮤니티 포스트에도 글을 어제 작성해 놨었는데, 지난 방송할 때가 여기쯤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쯤이었던 것 같고, 맞죠? 예. 그래서 저는 방송에서 여기다가 이제 숏을 걸어 놨어요. 11만 3,100불 정도였던 것 같고, 라이브 보신 분들은 다 보셨죠? 그래서 여기다가 숏을 걸어 놨고, 방송 끝나니까 체결이 됐고, 그냥 비비다가 내려왔어요. 내려왔고, 근데 제가 이제 비빌 때쯤 잠에 들었던 것 같고요. 스탑 로스는 안 걸어놨습니다. 스탑 로스 안 걸어놨고, 왜냐면 하락장에 대한 어느 정도의 확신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금액도 크진 않아서 스탑 로스 안 걸었지만, 자고 그래서 어디다가 익절을 걸어놨었냐라고 하면 첫 번째 매물대라고 생각했던 여기 익절을 걸어놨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이제 체결이 되고 올라오더라고요. 딱 이쯤에서 제가 잠에서 깬 것 같아요. 아침 몇 시였더라? 7시, 8시? 그래서 기분이 좋게 아침 시작하고 있다가 다시 올라오면 숏을 쳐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딱 하프까지밖에 안 올라오고 다시 깨고 내려갔죠. 그래서 이 정도 하락은 못 먹었지만 짧게 여기서 여기까지 그냥 자는 도중에도 돈을 좀 벌었다. 그거에 대한 이제 인증을 해드리면 18%가 있었네요. 11만 3,100불에서 11만 2,400불이니까 11만 3,100불 여기죠? 72,045 여기네요. 여기다가 익절을 걸어놨고요. 여기서 이만큼 18%의 수익이 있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포지션을 잡지 않았는데 이거 깨고 내려갈 때도 포지션을 안 잡았어요. 조금 요즘에 하락장이 확실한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숏 포지션은 좀 보수적으로 잡거든요. 왜냐하면 숏을 쳐서는 돈을 많이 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시겠지만 롱 포지션이 확실히 더 유리하고요. 숏 포지션을 잡기보다는 그냥 하락장에서는 관망 위주로 하다가 추세가 변경됐다라고 할 때 그때 이제 롱 포지션을 잡으면서 올라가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숏을 못 먹는다고 하더라도 조급해 하실 필요가 없고 시장을 조금 지켜보는 자세로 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왜 숏을 확신했냐라고 여쭤보시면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딱 여기 빨간색 하프, 하프. 그래서 이게 매물대거든요. 메인 매물대. 메인 매물대인데 매물대를 한번 받고 올라왔다가 깼죠. 여기 매물대를 깨고 내려갔죠. 내려갔는데 다시 한번 터치하러 오거든요, 무조건. 그리고 다시 내려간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빗각의 기본 원리라서 맞고 올라가서 깼는데 다시 올라가서 여기 터치하고 다시 내려간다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지난 방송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제가 이 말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N자 만들고 내려간다. 그래서 여기를 터치하고 <clears throat> 내려가는 게 <clears throat> 거의 한 90% 정도 확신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숏을 만들 수 있었고요. 그래서 어디까지 내려갈 거냐라고 하면 전 여기까지는 열려 있다고 봐요. 86,000불, 85,000불, 84,000불, 이 정도 수준까지는 내려가도 이상하지 않다. 왜냐하면 피보나치 한번 대충 찍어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 시작점부터 여기까지 한 파동이라고 생각하면 지금 계속 이 RSI가 반대로 가고 있죠. 여기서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고 하는데 여기는 내려가고, 여기도 올라가는데 내려가고 올라갔는데 내려가고, RSI가 계속 반대로 갔어요. 그래서 하락장이 확실시 됐었고, 주봉으로 보면 주봉으로 봐도 좀 확연히 떨어지죠. 그러니까 하락장이 아직 초입 단계다. 예. RSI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RSI 고점이 내려가는데 여기서의 고점들은 계속 위를 갱신하죠. 거래량도 계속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저는 8만 불 중반 이 라인까지는 어느 정도 열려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길게 하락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조심해서 나쁠 거 없잖아요. 이렇게 가지 않을까? 이 관점은 아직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거의 첫 번째 방송? 그때부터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하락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고, 이 하락의 크기는 고점 대비 약 한 30%, 37% 정도 되네요.
37% 정도 되고 한 8만 불, 8만 불 초반까지도 나오네요. 예, 여기까지 오면 좀 이상적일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롱 추세가 전환되는 거를 보면서 롱 포지션을 잡을 거고, 제가 여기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는 많이 먹었거든요. 이때 하락을 정말 잘 예상했고 예측했고, 하락 나올 때마다 계속 숏을 타면서 수익을 좀 극대화했었는데, 한 요때 3개월, 4개월 동안, 3개월 동안 한 600% 정도 먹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숏 치는 게 좀 심리적으로 어려워졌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롱의 맛을 봐서 그런지 좀 어려워졌는데, 숏을 조금 보수적으로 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아무튼 비트를 기준으로 해서는 한 요 정도 8만 불 초반까지는 열어두시고 안전하게 매매하셔라. 근데 이렇게 떨어지진 않잖아요, 차트라는 게. 이렇게 당연히 흔들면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면 이제 RSI가 이렇게 반대로 먹으면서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시그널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RSI랑 이 차트를 좀 잘 보시면 상승으로 전환되는 추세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제 예상에는 이렇게 떨어지다가 막 비비다가 떨어지고 떨어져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이제 RSI가 반대로 먹을 거고. 이더리움 한번 볼까요? 이더리움은 꽤 반대로 많이 올라갔네요. 아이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빗각을 만들어 놨는데 계속 여기서 지지해 주죠. 그리고 이더리움은 대충 아침에 그려놓은 건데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쏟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어쨌든 제 view는 계속 하방이어서 물려 계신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하지만 하방밖에 안 보고 있다. 조금 잘 대응하시면서 추세가 전환되기를 기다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물타기는 아직 물타기를 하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비트가 뭐 9만 불 뭐 이쯤 왔을 때부터 한 10번에 나눠서 계속 매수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현물하시는 분들. 뭐 빗썸이나 업비트나 뭐 코인원 이런 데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요. 만약에 선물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이제 또 올라오면 이런 데서 이제 숏을 쳐보시고 깨고 올라가면 여기서 그냥 손절 때리고 내려가면 뭐 이런 이제 수익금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 나스닥을 한번 볼게요. 나스닥이 뭐 어제 알리바바 뭐 AI 때문에 많이 빠졌다던데 많이 안 빠졌는데요? 뭐 1.5% 빠졌나요? 뭐 알리바바가 뭘 했든 뭐 그런 거를 사실 저는 잘 신경 안 써요. 왜냐면 뭐 알리바바가 뭐 어떻게 돼서 뭐 엔비디아가 충격을 받아가지고 뭐 주가가 하락했다. 그런데 뭐 알리바바가 그렇게 시장에 충격을 준 게 시장에서 몇 퍼센트 혹은 뭐 엔비디아 주가에 몇 퍼센트의 영향을 줄지 정확히 알 수가 없잖아요. 그거를 측정하는 것도 무의미할 것 같고. 그러니까 뭐 결과론적으로 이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고, 우리는 어쨌든 미래를 예측하고 대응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저는 차트에 정답이 있다고 생각해서 차트만 보는 사람이고요. 비트코인, 나스닥도 이제 급하게 이렇게 올라왔고, 대충 보면 최소 뭐 한 2만 달러, 2만 달러까지는 조정을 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속 똑같은 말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12% 정도 되는데 지금 40%, 42% 올렸어요. 4월 8일인가? 뭐 4월, 네. 4월 8, 9일 기준으로. 그래서 어느 정도 조정은 당연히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나스닥 따라서 뭐 비트나 시장 전체 자산 시장에 이제 영향을 줄 테니 잘 팔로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dominance가 많이 빠졌다. 그래서 이제 alt장이 올 수 있다. 이만큼 빠졌고 더 빠질 수 있거든요.
비트 dominance가 빠진다라는 건 alt장의 기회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 alt장에서 뭐 탈출 기회가 오면 탈출을 하셔라 라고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고요. 뭐 어떤 종목들에 물려 계신지 모르겠지만 업비트 들어가서 한번 어떤 것들이 불장을 주고 있나 볼까요? 크로노스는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고, 퀀텀이 7% 8 뭐 이렇게 뛰었네요. 퀀텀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이러한 뭐 좀 잡코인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런 것들은 건들지 않으시는 게 좋은데, 뭐 물려 계신 분들 위해서 이 퀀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리플이랑 저번에 온톨로지 질문 주셨던 분 때문에 온톨로지 한번 봤었는데 차트가 비슷하죠. 특히 리플을 보고 오면 정답을 찾을 수 있고요. 이렇게 뭐 한 3년, 3년 이렇게 질질 끌면서 개미들 다 손절시키게 만들고 물량 확보해가지고 이제 한번 띄울 거거든요. 이 주황색 추세 라인을 뚫고 한번 띄울 건데, 그때 이제 사는 게 아니라 올라오면 한번 다시 retest 하러 올 거니까 요때 주스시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크로노스도 요 모양새가 나타났어요. 보시면 쭉 추세가 이어지다가 한번 올랐는데 내려와서 다시 라인 안으로 들어왔다가 비비다가 이제 한번 올라갔죠. 근데 여기서 이제 사시는 게 아니라 다시 내려와서 이 터치할 때 요 부분에서 사시는 게 승률을 높일 수 있다. 그래서 요 라인에서 사시면 뭐 이렇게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의 매매 계획을 공유드리면 저는 alt는 건들지 않을 거고요. 가지고 있는 건 alt도 없고, 비트나 이더 하락장이니까 비트만 봐도 되겠고 비트만 트레이딩 할 것 같고요. 비트는 확실히 이제 여기까지는 열려있다. 85,000불 되네요. 그 추세가 확실히 바뀌었고 하락 추세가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여러분들이 돈을 좀 지키는 트레이딩을 하셔야 되고, 추세가 바뀌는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좀 보수적으로 움직이셔라. 저도 진짜 트레이딩을 거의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 같았으면 이때는 제가 숏을 많이 쳤는데, 이때 숏 치고 내려와서 이때 또 익절하고, 이때 올라왔을 때 또 숏 치고 이때 익절하고 여기서 또 숏 치고 막 익절하고 그랬거든요. 여기서 한번 롱 받았던 기억이 있고, 근데 어쨌든 계속 숏이었고, 그러니까 이때 이제 추세가 전환되는 게 보였었어요. 이때 보면 추세 RSI가 지금 반대로 가죠. 이 저점들은 계속 내려가는데 RSI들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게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어쨌든 여기 이제 다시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시작되고 있는데, 하락에서도 이제 이런 식으로 막 급등이 나오면, 급하락이 나오면 이런 포인트들에서 RSI가 이제 반대로 먹으면서 추세가 변경될 테니 그때 조금 적극적으로 트레이딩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상태에서는 포지션을 잡진 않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 다시 올라온다 하면 여기서 숏을 칠 것 같아요. 숏을 치고 조금 길게 가져가 볼 생각? 근데 만약에 여기를 안 준다 그러면은 관망 상태로 갈 겁니다. 관망으로 가고, 롱을 잡기에는 조금 위험한 것 같고, 이런 자리 오면은 롱 받아볼 수 있지만 좀 보수적으로 하셔라. 너무 급하게 하시다 보면 손절도 많이 나가고 시드도 많이 갈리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천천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 달 이제 월말인데 이번 달 수익금이 거의 없어요. 라이브를 준비했던 것도 있지만 이 추세가 변경되는 시점을 좀 봤던 것도 있고, 8월 13일이네요. 그때부터 이제 하락이 보는 것도 있었고, <clears throat> 트레이딩을 조금 소극적으로 했습니다, 이번 달은. 앞으로 숏도 조금 보수적으로 잡으면서 대응할 생각이고, 만약에 이런 라인을 계속 붙이면 좀 숏을 쳐볼게요. 제가 하락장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제가 실천해서 손설수범해서 이런 자리에서 숏 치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수익 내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매매 계획은 이렇습니다. 여기 닿으면 숏 칠 거고요. 롱은 최대한 안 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숏으로 많이 대응하시거나, 만약에 선물을 하시지 않는 분이라고 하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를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내려올 때마다 그냥 계속 사세요. 현물이시면 <laughs> 사라고 하니까 조금 사기꾼 같은데, 이더리움도 계속 내려오면 이런 데서 계속 사시면 평단이 이렇게 맞춰지겠죠. 그러면 또 상승 나올 테니까 그때 이제 수익 챙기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아, 나는 발바닥에서 잡고 싶어, 최저점일 때 잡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못해요. 그럴 수 있는 사람 몇 안 되고요. 난 진짜 최저점에서 잡을래 라는 생각보다는 계속 사셔서 이제 평균 가격을 요 정도에 맞추시면 이제 상승장이 나올 때 수익을 얻으실 수 있으시니까 이런 방법으로 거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하락장 시작하고 있고 악재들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중국발 악재든 예를 들면 전쟁이든 아니면 뭐 해킹이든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 AI 관련된 악재들이 좀 우세한 것 같아요. 그런 악재들이 나오면서 시장에 혼돈을 줄 거고, 그런 이슈들이 시장의 하락을 만들면서 어느 정도 조정을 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떤 악재가 나올지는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뭐 트럼프도 아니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하락이 맞다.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제 질문 있으시면 질문 주시거나 뭐 차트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가 차트에서 답변 드릴게요. 제 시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1635 남아있어요. 롱 포지션을 잡았다가 손절 나갔거든요. 어디서 롱을 잡았었냐면 어디서 잡았더라? 왜 안 나오지? 지웠구나 아까. 어제 여기서 급락이 나오길래 여기서 롱을 잡았는데 좀 내려가길래 손절하고 그냥 잠들었습니다. 여기서 계속 비비다가 이제 다시 올라갔다가 떨어지든 아니면 그냥 떨어지든 어쨌든 좀 중장기적 방향은 하방이다. 네. 여기서 비비다가 뭐 올라갔다 떨어지든 아니면 그냥 떨어지든 떨어질 것 같다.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알트장이 뭐 오는지 뭐 이런 잡코인들이 조금씩 올라오네요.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커뮤니티 댓글이나 아니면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방송에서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